오케이, 됐어. 너의 약점 찾아내. 아, 네, 안녕하세요. 뿌앙닌겐입니다. 우리 닌겐 도모들 안녕하세요. 네, 아, 자, 이제 오늘, 네, 며칠 전부터 아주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 컨텐츠 가면라이더 보스 배틀. 네, 오늘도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의 보스는 가면라이더 다크 고스트 and 나폴레옹 다마시. 네, 오늘의 보스 가면라이더 다크 고스트고요. 다크 고스트가 사용하는, 네, 이제 다크 고스트 나폴레옹 다마시까지 오늘 보스로 나옵니다. 네, 아주 기대하셔도 좋고요. 자, 이제 그 뽑아야겠죠? 네, 제가 라이더 뽑아야겠죠? 어, 일단 라이더를 뽑아야 되는데, 네, 제가 주말 동안에, 네, 겨우 에그제이드 쪽 라이더를 한 구십오 퍼센트를 매직 스펠 겨우 끝냈어요. 지금 있는 것들 중에. 네, 그래서 아직 고스트 쪽은 전혀 손을 못 댔어요. 네, 그래서 오늘도 고스트 쪽은 못할 것 같아요. 네, 죄송하고요. 제가 겨우겨우 <laughs> 주말에 에그제이드 쪽 다 채웠어요. 어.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오늘 에그제이드 쪽 라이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오늘 뭐가 나올까? 하, 음, 야! 레이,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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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하, 레이저? 아, 일단, 일단 게이머까지 뽑아보도록 하죠. 네, 자, 레이저. 네, 찬바라 바이크 게이머와 이제 헌터 바이크 게이머, 이렇게 두 개밖에 없습니다. 네, 자, 과연 핫! 찬바라. 네, 아, 길이 길이 찬바라. 네, 찬바라 바이크 게이머가 나왔네요. 아, 이거는, 아, 조금 생각을 해볼게요. 네, 일단은 이거 가지고 있고, 네, 오늘 조금 더 뽑아보고 그 중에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 오늘, 아, 조금 그 중에서 선택하도록 하겠고요. 일단 오늘 먼저 럭키블럭부터 깔게요. 네, 돈을 좀 확보를 해야 추가 뽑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아, 만약에 뭐 나온지 봐서 제가 레이저를 할 수도 있고, 네, 뭐 딴 걸, 어? 벌써 신호기. 아, 좋아요. 네, 아, 뭐야 이게.
핫? 네, 아무튼 신나게 한번 가도록 하죠. 자, 음, 좋네. 음. 어, 네더의 별. 예, 필요가 없고. 아, 뭐 이리 많이 나와, 양동이. 아, 좋아, 좋아. 아, 레벨 일이 왜 없냐면, 네. 쓸모가 없잖아요. <laughs> 어, 본편에도 요즘 안 나오는데 무슨. 어, 이게 뭐야, lucky sheep? 아, 필요 없어. 아, 오늘 상태가 안 좋은데? 아, 일단 갑옷은 먹어두자. 어. 어, 엔더 상자 좋아요. 아, 아, 아! 오케이. 어. 아, 잠깐. 야, 벌써 lucky block 열세 개밖에 안 남았어. 어. 예, 좀 위험하네요. 아, 좋아, 좋아. 아, 괜찮아. 아, 젠장. 핫! 아, 열 개 남았어. 아! 이 맨날 나오는 것 같은데, 할 때마다. 이 맨날 할 때마다 터지지 않나, 이거? 예, 요즘 보스 배틀 할 때마다 터, 터지는 것 같은데. 아, 이러면 이거 또, 예, 안 된다고, 어? 교환 또 안 된다고 이러면, 아, 나갔다 와야 돼, 또 이따. 네, 일단은 나머지가, 아, 갑옷 또 나와줬네. 어? 자, 아, 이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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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어, 어, 괜찮아. 남아있어, 남아있어. 어, 남아있네요. 어, 철블럭 남아있어. 어. 어, 이득 받네요. 아, 됐어, 됐어. 어, 이거면 됐지. 어, 남아있었으니까 됐지. 어? 저, 남아있었으니까 됐어, 철블럭. 아, 됐어. 이득이야, 이득. 어, 이득이야. 자, 아, 이제 두 개 남았네요. 아, 아! 어. 자, 마지막, 라스트. 오케이. 자, 환전 갑시다. 아, 맞아. 이거 나갔다 와야 돼. 아, 진짜 맨날 죽으면 이러네. 이게 왜 안 되지? 죽으면. 네, 아무튼 환전해보도록 하죠. 아, 이거 바꿔야지, 먼저. 어, 일단 필요 없는 것 좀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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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것도 버리고, 저것도 버리고, 저거랑 저거, 어, 이것도, 이, 어, 이것도 나머지는 다 바꿔주고요. 어, 이것도 버리고 이것도 버리고 됐네요. 자, 이제 환전. 어, 엔더 상자 있고, 이거 알도 있고, 신호기, 네더의 별, 어, 엔더 진주, 엔더 눈. 어, 이거 불안한데 오늘? 철이랑 그리고 금 하면 한 세트하고 서른여덟 개? 아, 이 갑옷을, 아, 잠깐. <laughs> 아, 얘 한 번 더 뽑아야 할 것 같은데. 아, 한 번 더 뽑고 싶은데. 아, 일단은 바지 사고 열네 개가 남아 지금. 일단은 이 갑옷은 철, 철 이거랑 이거랑 어, 잡으로 이렇게 끼우고. 아, 얘 왜 이래 오늘따라 비싸 보이냐 이것들. 어, 황금사과 세 개, 두 개, 두 개, 두 개밖에 못 사겠네. 두 개를 사서 한 번 더 뽑을까? 예, 진짜 아슬아슬하네요. 어, 진짜 아슬아슬 찬바라. 아, 한 번 더, 더 뽑, 더 뽑읍시다. 네, 아, 추가 뽑기 이게 한 세트야. 어, 해! 그냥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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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간다! 에그제이드. 아, 근데 저번부터 에그제이드밖에 안 해서. 뭐 일단은 뽑아보도록 하죠. 핫! 헌터 액션 게이머? 헌터 액션 게이머 드래곤팡. 이건데, 아, 어떡하지? 아, 드래곤팡인데. 아, 어쩌지? 아, 뭐하지? 고, 고민되는데 이거? 아, 그냥 레이저 할까? 어? 그냥 레이저 할까? 아, 솔직히 이게 좀 더 좋긴 할 텐데. 아, 근데 너무 에그제이드 좀, 에그제이드만 해서. 아, 이게 고민되네. 아, 되게 고민되는데 이거? 어쩌지? 아, 솔직히 에그제이드 만, 이, 두 번이나 연속으로 해서 레이저 할까? 그냥 레이저? 어차피 다들 레이저도 보고 싶을 테고. 다시 뽑자고? 지금 돈이 없는데? <laughs> 돈이 없는데 어떻게 뽑아요? <laughs> 아, 레이저에 그냥. 아, 레이저에. 아, 다들 레이저 보고 싶을 텐데. 어, 레이저에 레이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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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아직 입으면 안 돼. 자, 나가서 이거는, 어, 나가가지고, 어. 하, 자, 갑니다. 변신.
자, 이것이 레이저 찬바라 바이크 게이머 레벨 쓰리. 아, 이제 무기도, 무기를 이제 끼워야겠죠. 자, 이게 가샤콘 스페로 활모드. 크. 이제 이거를 우클릭하면 이렇게 나간다는 거. 그리고 이제 배틀기어로 양손 무기. 크, 좋았어. 아, 이거지, 이거지. 어, 레이저. 아, 좋아, 좋아. 아, 한번, 어, 가볼까? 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얘는 치우고, 이것도 이렇게 바꾸고. 자, 그러면 오늘의 보스 다크 고스트를 이제 소환해 보도록 하죠. 워크샵 안 꼈다고? 다 꼈는데요? 다 꼈는데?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의 보스 가면라이더 다크 고스트. 자, 쓰리, 투, 원. 야!
闇の力、悪い奴ら。
저 있구만, 다크 고스트. 어, 아르고스. 다크 고스트. 자, 먼저 저 다크 고스트를 이겨보도록 하죠. 이 자식 일단 멀리에서. 하! 이 자식 멀리에서 쏘니까 꼼짝도 못하는구만. 이 자식. 하! 어, 실수로 필, 어, <laughs> 안 맞았어. 아! 안 맞았어, 씨. 핫. 하. 하. 핫. 야. 어. 하. 핫. 어, 야, 너무 아픈데? 어, 멀리에서 쏴야겠다, 씨. 아, 안 맞아, 안 맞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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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맞아? 좀 맞아. <laughs> 안 맞아. 왜, 왜, 왜? 아까 잘 맞았잖아. 핫! 어, 왜 안 맞지, 이거? 왜 안, 어, 맞는다. 오케이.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왜 안 맞아? 예, 어쩌다가 안 맞네, 계속. 오케이. 오케이, 됐어. 너의 약점 찾아내. 아, 하, 하. 오케이, 필살기 맞췄어. 좋았어. 아, 잠깐. 아, 배고파, 배고파. 하, 빨리 고기 먹어. 아, 자, 가볼까? 핫. 아, 오케이, 좋아. 멀리에서 견제하고. 좋았어. 멀리에서 견제. 핫! 아, 필살기 아직 못 써. 핫! 어, 야야야, 죽겠어, 죽겠어. <laughs> 아, 진짜 죽어. 살해당한다. 어. 좋아, 좋아. 이 자식 멀리에서 쏴주마. 아, 너무 빡세구만. 아, 잠깐. 아, 안 맞아, 안 맞아. <laughs> 고기 먹어야 돼. 나 황금사과가 두 개밖에 없어서 이 아, 아껴, 아껴 먹어야 돼. 오케이, 좋았어. 이 자식. 핫! 야! 이 자식. 야! 이 맞아라. 오케이. 이 자식. 얼마 안 남았어. 좋아, 좋아. 오케이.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아직 이 가면라이더 고스트 나폴레옹, 아, 다크 고스트 나폴레옹 다마시가 남아있습니다. 네, 이제 나폴레옹 다마시 소환하도록 하죠. 자, 이제 나폴레옹 다마시 가도록 하죠. 자, 나폴레옹, 자, 다크 고스트 나폴레옹 다마시 쓰리, 투, 원.
起こせ革命、それが宿命。
아, 저것이 가면라이더 다크 고스트 나폴레옹 다마시 조스바를 들고 있구만. 조스바를, 오! 와, 다크 고스트, 와, 나폴레옹 다마시 멋있게 생겼네. 이 자식. 아까 다크 고스트보다 더 세기 때문에 이, 조심해서. 핫! 오케이. 아, 이, 야, 야, 하, 하. 아, 너무 멀리 왔다. <laughs> 오케이. 에. 너무나 아프군. 이 자식. 예. 이 자식.
오케이. 자, 이제 이 남모드로 멀리에서, 아, 잠깐, 아, 야, 야, 야. 예, 황금사과 먹어야겠다. 예, 황금사과 먹어야겠다. 아, 너무 아파. 오케이, 난 무서울 게 없어. 야, 오케이. 이, 좋아. 내가 황금사과 먹었으니까 끝이라고. 예, 야, 야, 낫지, 야, 괭이질. 아, 아, 야, 야, 분노의 괭이질. 오케이, 아, 좋았어. 이 정도 하고 멀리에서 다시 견제. 오케이, 좋았어. 다크 고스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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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렸어, 이 황금사과. 너무 아프구만. 어우, 야야야야. 황금사과 한 번 더. 어, 어, 위험했어, 방금. 어이씨. 방금 위험했어. 어, 이 자식아. 예. 좋았어. 필살기로 끝내주마. 간다. 필살기. 아. 허, 오늘 진짜 힘들었구만. 아, 네. 아, 이겼네요. 아, 진짜 오늘 아슬아슬했다. 진짜 아슬아슬 찬바라. 어? 아슬아슬했네요, 오늘. 아, 이렇게 해서, 네, 오늘 가면라이더 레이저 찬바라 바이크 게이머 레벨 쓰리로 다크 고스트랑 싸워봤고요. 네, 어떤가요? 그 다크 고스트는 이제 제가 처음 공개하는 건데, 네, 워크샵 모드로 잘 만든 것 같은지, 네, 댓글로 많이들 써주시고요. 다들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마칠게요. 다들 수고이 되쇼.